예, 안녕하세요. 예, 일요일 새벽입니다. 예, 12시가 방금 지났습니다. 예, 토요일 재밌게 보내셨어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어제 일을 했습니다. 화성시 봉담읍이라는 데가 있는데요. 이곳에 점핑클럽이라는 그런 요즘에는요, 줄넘기도요, 돈 내고 배우는 그런 세상이 되었습니다. 줄넘기, 그죠? 음악에 맞춰서 다이어트 그런 그 목적으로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음악도 들으면서 줄넘기도 하면서, 그죠? 그런 어떻게 보면 그 여가 시설들이 굉장히 많이 오픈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그 경기도 화성시 봉담읍에 오픈을 했는데요. 제가 다녀왔습니다. 가서 유선카드 단말기를 설치해드리고 왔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 이 유선카드 단말기입니다. 그 가맹점 대표님께서는 이 유선카드 단말기를 중고로 구매를 하셨어요. 예. 이 지금 제가 보시는 이 유선카드 단말기는 새 건데요. 새 거 같은 경우는 보통 저희가 판매하는 금액이 28만원에 판매하고 있는데요. 대표님께서는 뭐 굳이 새 거 필요 없다 해서 제가 이제 중고로 하나 판매를 했는데, 물론 이 기기와 같은 종류입니다. 그래서 제가 17만원에 판매를 하고 왔습니다. 물론 유선카드 단말기는요, 새 걸로 구매해도 괜찮고요. 뭐 결제 건수가 많이 없는 경우들이 있죠. 예를 들면 학원 같은 경우도 많이 없거든요. 이런 데는 굳이 뭐 새 거 할 필요는 없습니다. 중고도 굉장히 성능이 좋기 때문에 중고로 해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아, 잠깐만요. 이게 왜 이렇게 돼 있지? 아, 예. 그래서 물론 새 거로 하는 경우는 이제 뭐 기분이죠, 사실은. 그죠? 예, 기분입니다. 새로 오픈했으니까 매장이요. 예, 새 걸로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의미가 있죠. 이제 굳이 이제 이거를 구매를 하지 않고요. 렌탈로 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아요. 렌탈로 하는 경우에는 보통 이제 저희가 이제 3년 약정을 하거든요. 그래서 약정 같은 경우는 그 기간 동안 2년이 됐던 2년짜리 렌탈도 할 수 있고요. 2년 렌탈 약정할 수도 있고 3년 렌탈 약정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가격에 따라서 좀 차이는 약간 있죠. 2년 렌탈 같은 경우는요, 저희가 16,000원을 저희가 받고 있고요. 3년 렌탈 같은 경우는 저희가 12,000원에 저희가 약정해서 고객님들께 렌탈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물론 구매하는 경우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28만원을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 점핑클럽 가서 제가 설치하는 모습도 제가 한번 찍어봤고요. 그리고 그 점핑클럽 내부 모습도 제가 찍어봤습니다. 한번 보시고, 예, 봉담읍, 화성시 봉담읍에 계시는 분이라고 한다면 점핑클럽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카드 단말기 그 업체는요, 경기도 화성시, 그 다음에 화성시에는 굉장히 많은 유명한 곳이 많거든요. 향남읍도 있고요. 향남읍, 그 다음에 남양읍도 있고, 그 다음에 가장 유명한 요즘에 뜨고 있는 hot place가 어디예요? 동탄이죠. 동탄, 수원, 군포, 안양, 인천, 그 다음에 뭐 어디예요? 제부도, 대부도, 시흥, 안산, 군포, 의왕, 경기도권, 그죠? 인천까지 저희가 포스기 카드 단말기를 설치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장을 오픈하신다고 한다면 저에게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방문을 해서 카드 단말기 포스기도 설치해드리고, 그 다음에 그 자세한 사용법까지 제가 말씀을 직접 드리고 있습니다. 매장을 오픈할 때요, 최소 3일 전에는 오픈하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단말기나 포스나 단말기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최소 이틀 정도는 시간이 걸립니다. 왜 그러냐면요, 카드사별로 가맹점 신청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현대, 롯데, 삼성, BC, 국민, 농협, 하나, 신한 이렇게 8개 카드사가 있는데, 이 8개 카드사로 그 가맹점 대표님 그 사업자 등록증하고 신분증, 대표자 신분증, 그 다음에 대표자 통장 이렇게 카드사로 보내면요, 저희가 제출을 하거든요. 이 태블릿 PC로 신청을 해드립니다. 제가 직접 현장에 가서 이 태블릿 PC로 신청을 해드리면 보통 하루에서 이틀 정도 걸리는데요. 8개 카드사 중에서 보통 한 5개 정도는 오전에 일찍 넣으면 5개에서 6개 정도는 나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정도 되면 거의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카드사 가맹점 신청한 다음에 보통 이틀 후에는 카드사별로 가맹점 번호를 승인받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카드 단말기 포스기를 통해서 카드 결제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또 어떤 분들은요, 카드 단말기 포스기를 설치를 하면 바로 카드 결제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예, 가맹점 신청을 미리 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카드 단말기는요, 유선 카드 단말기인데요, 여기 뒤에 인터넷 랜선을 연결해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유선 카드 단말기를 매장에 사용하고 싶으시면 또는 포스기를 사용하고 싶으시면 미리 인터넷 설치를 신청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현장으로 제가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가보시죠.
점핑클럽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화성시 봉담읍에 위치해 있습니다. 점핑클럽은 줄넘기를 통해서 다이어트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그런 어떻게 보면 피트니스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은 제가 현장에 도착을 해서 유선카드 단말기를 설치해 드리고 있는 장면입니다.
응, 여보세요? 그래, 나중에 통화하자.
유선카드 단말기를 매장에 설치하려면 저희가 저렇게 현장에 도착을 해서 일단 유선카드 단말기를 인터넷 랜선과 연결을 해드립니다.
아, 여기 있구나.
그리고 대표님으로부터 사업자 등록증, 통장, 신분증을 받고 카드사별로 가맹점 신청을 진행을 해드립니다. 대략 1시간 정도가 약 40분 정도에서 약 한 1시간 50분? 40분에서 50분 정도 사이에 카드 단말기 설치, 그 다음에 그 카드사별 가맹점 신청, 그리고 자세한 사용법까지 설명해 드리는데 대략 40분에서 50분 사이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대부분 사무실들이 이렇게 콘센트가 꽂을 데가 여기 보니까 이게 설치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애로사항이네.
저희 그 업체는요, 경기도 화성시, 그 다음에 동탄 신도시, 오산, 평택, 수원, 용인, 안성, 시흥, 제부도, 대부도 이쪽 지역에서 전문적으로 카드 단말기 포스기를 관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공급해 줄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저희 업체는 현재 3,000여 가맹점을 관리하고 있고요. 24시간 서비스 센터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카드 단말기 포스기를 사용하면서 발생하는 어려움 점들은 저희가 직접적으로 해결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토요일, 일요일, 공휴일 할 것 없이 만약에 포스기나 단말기에서 고장이 났을 때 제가 직접 방문을 해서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희 업체를 신뢰하는 것 같습니다.
예, 여보세요?
매장 오픈 시 저에게 전화를 직접 주시면 제가 직접 달려가겠습니다. 카드 단말기 포스기 설치는 저희 업체에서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예, 아닙니다. 운전면허 번호. 언제적부터 전화가 오는 거야? 오케이, 이렇게 하고 다 설치가 됐습니다.
시간이 꽤 걸리네요.
지금 보시는 장면이 입구 모습입니다. 점핑클럽 입구에 저기 전화번호 나와 있죠. 예, 제가 한번 설치하고 나서 인증샷을 찍어봤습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이 이번에 설치해드린 최신형 IC 유선카드 단말기입니다. 삼성페이 현금 영수증 발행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집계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카드와 카드 없이 카드 번호와 승인 번호만 가지고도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만 가지고도 결제할 수 있는 키인 승인과 전화 승인도 가능한 단말기입니다. 점핑클럽입니다. 안의 모습도 제가 직접 찍어왔습니다. 굉장히 덥더라고요. 이쪽 한켠에는 샤워실이, 탈의실과 샤워실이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힘껏 줄넘기 하시고 시원하게 샤워하시면 하루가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경기도 화성시 봉담읍에 있는 점핑클럽 애용 많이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 밑에 전화번호가 나가죠? 예, 저기로 전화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